아리아라 그러면 다 대답하고 있네.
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
너무 예민해. 얘를 이제 볼보차를 집에 가지고 와가지고 애들을 막 태워줬다? 애들을 태워줘가지고 아리를 시연을 막 해주면은 엄청 좋아해. 지네들도 막 부른다? 막 부르면서 음악 틀어달라 뭐 해달라 막 하면서 막 하니까 재밌어가지고 아빠 다음에 또 가져오라고 시승차 빌려갈 때마다 이 차 아리아 돼? 그러면 그런 거 따지면은 아리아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자, 시승 나왔습니다. 오늘은 볼보가 시승 행사를 마련해 가지고 함께 이제 시승을 하고 있습니다. 다들. 저는 차를 단독으로 배정을 받았고요. 배정받은 차는 XC60 2025년형 모델입니다. 지금 연식 변경으로 신형들이 나오니까 아마 그것 때문에 차들을 모아서 시승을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딱 타보고는 되게 부드럽다, 가벼워졌다 그런 느낌이 살짝 들거든요. 제가 너무 오랜만에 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되게 좀 부드럽고 가벼워졌어요, 차가. 옛날에는 좀 무게감도 있고 좀 묵직한 느낌이 있었는데, 그렇다고 가볍다 그런 얘기는 아니고요. 부드럽게 잘 나간다 정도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처음 느낀 인상이 그렇습니다. 디자인을 봤을 때는 달라진 게 거의 없어요. 인테리어도 기존에 보던 것들이 그대로 다 있어서 친근감은 느껴지지만 이 인터페이스랑 인테리어가 조금 식상할 때가 됐어요. 지금 벌써 한 7, 8년씩 이렇게 돼가고 있는 것 같은데, 요 세로형 디스플레이를 시작으로 해서 요런 구조로 돼 있는 이 인터페이스, 그런 게 이제 조금은 식상할 때가 됐다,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저처럼 이제 나이가 좀 있고 저보다 나이가 더 있고 하시는 분들은 세련된 느낌을 계속 좀 가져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특히나 이 우드 트림 같은 거, 그리고 바우앤윌킨스 스피커, 그리고 측면 크롬으로 장식된 트림, 손잡이 부분 다 괜찮습니다. 이 송풍구의 손잡이 부분도 참 깔끔하고 세련되게 잘 돼 있죠. 근데 이 디스플레이 부분은 좀 바뀌어야 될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은 요즘 다른 브랜드에서도 그렇고 트렌드가 이제 운전자만을 위한 디스플레이가 나오는 게 아니라 조수석이나 뒷좌석을 위한 디스플레이도 이제 나오고 있는 추세거든요. 조수석에 앉아 가지고 뭐 엔터테인먼트를 즐긴다 할 때 필요한 거죠. 그리고 지금 다른 차들이 이제 또 워낙에 화면 사이즈를 키우다 보니까 디스플레이가 조금 작아 보여요, 지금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요즘에는 뭐 한 15인치 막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오레포스 기어 스틱도 되게 고급스럽고 좋긴 한데 디자인만 좀 바뀌면 안 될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 상태로도 참 좋긴 좋습니다. 근데 이게 아이코닉한 이미지라기보다 뭔가 이제 그냥 고급스러움을 추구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왜 그렇잖아요. 명품도 지속적으로 인기가 있는 모델이 있고 또 새로운 디자인으로 나오는 모델들이 있고 한데, 그런 거를 두 개 다 좀 병행해 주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외부에서 얘기한 게 있었어요. 이제 디자인적으로 바뀐 부분이 아마 없을 거예요. 없는데 바뀌었으면 하는 부분들이 좀 있긴 있어요. 오늘 리뷰는 뭐 어차피 연식 변경에 대한 시승이니까 이게 좋다라는 거는 알고 있고 좀 더 좋아졌으면 한다라는 것들을 좀 포인트를 집어서 얘기를 하면은, 새로 나오는 모델이 그릴부가 빗살 무늬 그릴이 바뀌었어요. 한쪽으로만 방향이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아이언 마크를 중심에 두고 한쪽은 왼쪽 아래로, 한쪽은 오른쪽 아래로, 그런 식으로 교차해서 그릴 패턴이 들어가 있던데, 그런 것도 뭐 좀 신선해 보이고 깔끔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솔직히 따지고 보면은 브랜드 라인업 중에서 XC60을 가장 선호하지 않았어요. 왜냐면은 이 디자인적으로 뒤가 좀 펑퍼짐해 보인다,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처음에 XC 라인으로 XC70이 있었고 그 이후에 XC60이 나왔는데 XC70이랑 XC60은 너무 달랐어요, 디자인 자체가. 그리고 수직 램프, 뒤에서 보면은 이제 수직으로 돼 있는 리어 램프가 너무 이제 도드라지게 보여져 가지고 좀 너무 튀는 게 아닌가, 그 디자인 자체가 전면부랑 좀 잘 어울린다 그런 생각을 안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조금씩 조금씩 변경돼서 온 디자인을 살펴보면은 무난하게 지그시 오래 갈 수 있는 디자인이 됐구나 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리고 이게 다른 모델들이랑 다르게 2열 쪽에서 윈도우 쪽에 숄더 라인이 좀 많이 올라갔어요, 위로. 그러니까 좀 더 날렵해 보인다라는 느낌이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엉덩이 쪽이 더 볼록해 보인다, 펑퍼짐해 보인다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거는 이제 조금씩 변경해 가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디자인적인 부분은 그 정도까지고요. 실내 부분은 또 이렇게 디스플레이 얘기했던 부분, 그런 게 조금 바뀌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주행 부분에 대해서 느낌을 좀 얘기해 보겠습니다. 처음에 타자마자 얘기했던 건데 굉장히 부드러워졌어요. 뭔가 주행 느낌이 타이어에다가 바람을 진짜 빵빵하게 넣어 놓은 느낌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노면을 막 거칠게 막 받아들이는 건 아닌데 잘 굴러가요. 지금 살짝만 밟아도 쑥 미끄러져 내려가고, 그렇다고 과격하게 나가는 것도 아니고 제법 운전자 의도를 잘 반영해서 순항한다는 느낌입니다. 시원시원하게 나가고요. 고속에서 출력도 괜찮아요. 지금 스펙이야 이전 모델과 아마 똑같을 겁니다. 앞전에 탔던 볼보 모델이 XC90인가 그랬거든요. 확실히 그거랑 비교를 하면은 무게감이 다르긴 다르죠. 볼보 코리아가 티맵을 이제 자체적으로 개발하겠다 그래가지고 티맵과 협력하에 300억인가 들여가지고 개발했죠. 그때가 지금 벌써 한 5, 6년 전이 됩니다. 그러고 나서 많이 또 업데이트가 되고 발전을 하고, 그리고 그동안 또 미디어들이나 고객들이 많이 경험을 하는데, 저는 사실 이제 볼보 오너도 아닌데 이 아리아에 대해서 인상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사용하는데 많이 익숙해졌어요. 예전에는 이제 이 음성인식 기능이라는 거를 있어도 잘 쓰지 않는 그런 거였는데, 이제는 뭐 자연스럽게 볼보 차를 타면은 아리아 하고 부르고 나왔죠. 너무 너무 <laughs> 자주 나오니까 만약에 내가 볼보 오너라면 얘가 없으면은 이제 허전한 느낌이 들겠다, 뭐 그런 생각까지 해요. 저희 집 애들도 볼보차 시승차를 가져가면은 되게 많이 찾아요. 갑자기 영화가 생각나는데 톰 행크스의 캐스트어웨이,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까지는 제 눈에 익숙한 그런 것들만 이미지를 가지고 설명을 했고요. 볼보 구매를 생각하고 계시다, 아, 저 차는 좀 어떨까 관심을 갖고 계시다 하는 분들을 위해서 좀 더 설명을 드리자면은, 일단 볼보가 프리미엄 제품군에 속하죠. 요게 좀 애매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왜 그러냐면은 벤츠랑 BMW, 아우디가 이미 프리미엄으로 이미지가 굳어졌기 때문에 거기랑 자꾸 비교를 해서 그렇습니다. 이제 절대적으로 본다면은 볼보급에서 볼 때 가격대라든지 아니면은 소재 그리고 상품성 자체가 프리미엄급에 속해 있어요. 가격 면으로 따지면은 BMW나 벤츠나 아우디 쪽보다는 좀 싼 편이죠, 프리미엄 제품군에서. 그리고 그냥 대중적인 일반 제품군에서는 오히려 비싼 축에 속합니다. 그래서 애매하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전자를 생각하는 게 맞습니다. 프리미엄군에서 좀 싸게 가성비 있게 내놓은 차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맞아요. 따지고 보면은 어쨌든 가격도 거기까지 속하게 되는데, 성능이라든지 감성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도 BMW나 벤츠, 아우디 쪽과는 지향성이 좀 다를 뿐이지 부족하다 뭐 그런 거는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볼보는 언젠가부터 이제 주행 모드에 되게 인색해졌어요. 보통 다른 차들을 보면은 에코 모드, 일반 모드, 일반 모드가 대개는 컴포트 모드죠. 그리고 스포츠 모드, 요 세 가지는 기본적으로 가져가는데, 지금 볼보의 대부분의 차량들이 요게 없어졌어요. 컴포트든 에코든 스포츠 모드든 하나로 다 통합해 가지고 주행할 때는 그냥 주행만 해라 라는 식으로 하고 있어요. 그리고 XC60 같은 경우에 지금 주행 모드를 살펴보니까 오프로드 모드가 따로 있긴 있어요. 요건 이제 오프로드를 달릴 때 기어비 같은 거를 좀 맞춘다든지 뭐 아마 그런 주행 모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XC90으로 가면은 또 파워 모드나 뭐 그런 게 있대요. 제가 타보진 않았는데 그 설정이 따로 있으니까 특별한 주행 모드 그런 게 제공이 되는데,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그런 세 가지 모드는 없다는 거죠. 스포츠 모드를 즐기고 싶다, 그렇게 좀 더 다이나믹하게 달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이 기어 스틱을 매뉴얼로 바꿔서 다니시는 게 훨씬 더 재밌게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매뉴얼 모드는 드라이브 모드에서 한 번 더 내리면은 매뉴얼 모드가 됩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하면은 이제 기어가 올라가는 거, 그리고 왼쪽으로 하면은 기어가 내려가는 거. 자, 지금 왼쪽으로 하면은 매뉴얼 5단이 되죠. 한 번 더 내리면 매뉴얼 4단. 지금 시속이 80km인데 3단까지만 내려갑니다. 이런 식으로 변경해서 토크감 맞춰 가지고 운전을 재밌게 할 수도 있습니다. 스포츠 모드처럼. 옛날 감성을 가지신 분들은 매뉴얼 모드처럼 해서 쓰는 게 오히려 재미를 볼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그리고 드라이브를 보여주는 표시 옆에 배터리 모양이 있어요. 이게 48V mild hybrid 시스템이 들어간 것 같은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가속이 부드럽다고 얘기 드린 게 아마 이것 덕분에 그랬을 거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48V 하이브리드가 들어가면서 좀 더 부드럽게 주행하고 부드럽게 서고 주행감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요. 제동력도 막 뛰어나진 않지만 부족하진 않습니다. 자, 시승이 거의 다 끝나가고 있는데요. 김포 쪽으로 가서 캠핑 분위기도 느껴보고, 그리고 바베큐도 먹어보고 했습니다. 올 때도 그랬지만 지금 갈 때도 XC60을 타고 있어요. 차가 정말 좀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됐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제가 오랜만에 타서 그렇기도 하고, 또 앞에 모델을 못 느껴봐서 더 큰 차이를 느끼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지금에 와서 다시 생각해 보는 거지만 디자인도 이 정도면은 괜찮고, 그리고 성능도 충분히 만족스럽고요. 안전은 뭐 두말할 거 없이 좋고, 상품성 자체도 가격에 비해서 나쁘지 않습니다. 다른 동급 모델들과 비교해 가지고. 그래서 이제 무난하게 안전하게 타고 싶은 분들은 볼보 생각해 봐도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까지 글로벌 모터즈 육동윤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